안 돼! 으아! <laughs>
나 수영하는 거야.
수영하는 거야, 다은이? 아이고, 잘한다.
엄마도 안, 안 아파하는 거야.
어?
엄마도 안 아파. 엄마도 안 해.
엄마 안 해? 응.
다은이가 눈이 점점 커지네.
나 너무 아파요, 여기.
그치. 맛있게 먹자, 친구들아.
아니가 안 먹은 거야.
나은이 줘. 나은아, 뒤에, 뒤에. 수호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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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무섭대. <laughs>
신발 벗고 싶어? 여기 계단 있어서 계단에 앉으면 돼. 여기
나은이 온다, 나은이.
계단에 앉아봐.
아이고, 나은이 <laughs> 올라오질 못한다. 계속 미끄러지고 있어. 나은이 힘내.
아, 그거 아직 안 됐어, 아빠가. 아유. 야, 수호야 봐. 나은이가 용감하게 타는 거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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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나은이 진짜 잘 탄다.
우와, 잘 탄다.
다은아.
이건 다시
얼음인데 지금 다은이?
얼음이.
<laughs>
맞아, 맞아. 엄마가 해줄게. 엄마 안 할까? 안 할까?
점프, 하은이 점프.
여기서 살기만
우와, 다은이 물에 둥둥 뜨네.
저 그늘도 잘 뜨나, 근데?
이거? 일로 와봐. 엄마.
우와! 수호 진짜 점프할 거야?
진짜 점프한다고 김수호?
아니, 아니.
최고.
진짜? 자, 봐봐. 수호 점프한대.
거기서 하면 다쳐. 옆으로 와서 해야 돼.
수호 점프한대. 준비, 시작!
점프. 아, 그럼 하지 마.
네가 한다고 그랬잖아. 우와, 잘한다.
야.
나은아, 그 튜브 깨는 게 좋아.
그렇게, 그렇게 화내지 마.
그래서 하은이
<gasps> 우와, 하은이 누워있잖아.
어, 수호가 알아서 해. 그럼 아빠 안 잡을 테니까 잡아달라고 하지 마.
우와. 다은아, 뭐해? 뭐해, 다은이 얼굴이 안 보여?
<laughs> 졸려, 졸려.
<laughs>
맞지?
아,
엄마한테 가볼까요?
무서워.
무서워?
어이! <laughs> 잡았네. <laughs>
또 잡으시고요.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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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즐겁다, 그치? 아빠 다 안다. 뭐야, 이게 뭐가 제일 무서워? 우와, 잘 걸어간다. 잘 걸어간다.
우와, 다은이 걷는 거 봐. 대단한데. 왜?
나도 올라가서 도와줘야 돼.
응?
그렇지.
공격, 공격! 다은이 공격, 공격! <laughs>
감옥에 가두자.
감옥에? 어떤 감옥?
저기야.
<gasps> 공격, 공격, 공격! 김수호도 공격, 공격! 아빠도 공격! 받아라, 받아라!
<laughs> 무서워. 안 돼! 너 진짜? 우와!
이거는 아니 형인가 봐.
어.
뭐야 뭐야. 잠이 뭐야.
무슨 노래?
하나님 위에 눈 뜨는 거 노래, 눈 뜨는 거 괴물 노래야.
괴물 노래?
어.
무서워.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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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미워.
졸린 것 같은데?
노래 부른 거야.
졸린 것 같아, 노래가.
네?
졸린 것 같아.
하고 있어.
이거 우리
누나, 비켜봐. 오빠, 이거 저기 올라.
안 된대요. 내려오세요.
너무 뜨거워. 얼른 가자.
응, 이제 다 식었어.
좀 뜨거워?
고마워.
이모, 좀 뜨거운데?
뜨거워?
좀 말아 먹어.
수호 다 식었어. 얼른 먹어.
이모, 이렇게.